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마무리하며 엄숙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심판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언젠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서서 이 땅에서 살아온 모든 날들에 대해 답해야 할 그날을 말입니다. 두렵기도 하지만 동시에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정하게 판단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말과 행동, 생각들을 돌아보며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상처 주는 말을 했을 때, 이기적인 마음을 품었을 때, 사랑하지 못했던 순간들이 떠오릅니다. 하지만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의 소망입니다. 내 죄와 허물을 대신 지고 가신 예수님 때문에 정죄함이 없음을 믿습니다. 심판대 앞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변호자가 되어 주실 것을 고백합니다. 이 은혜 때문에 더욱 거룩하게 살고 싶습니다. 매일매일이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이 되게 하시고 언젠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는 칭찬을 들을 수 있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